네, 반갑습니다. 아미코젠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가격 3,560원이고요. 1.52% 하락한 모습 장중에 실시간으로 보고 계십니다. 지금 시간 2025년 10월 16일 오후 2시 20분 지나고 있는데요. 지금 시간 기점으로 제가 이 자리에서 감히 불편한 말씀부터 먼저 좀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이 종목 지금 대응 안 하시면 큰일 나요. 제가 자료 받아서 읽어보고 있고 보고 나서 말씀드립니다. 아미코젠이 아직 시장에 밝혀지지 않은 신선하고 아주 강력한 호재를 두 가지나 추가로 준비를 해놨다는 사실 방금 확인을 했기 때문입니다. 신선한 호재가 준비되면 세력들이 어떻게 할까요? 당연하게 호재 나가기 전에 자기네들 최대한 싸게 최대한 더 많이 사두려고 노력을 할 거예요. 그 상황에서 당연히 주가 올라가 있으면 끄집어 내리는 거고 바닥에서 막 흔들어요. 이거 모르는 개미들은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도와드리고자 제가 보려고 받아온 자료 지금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필요하신 분들 저 요구하는 거 아무것도 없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. 010-3040-2452 암이라고 문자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. 자료 무료로 원본 파일 그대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료부터 빠르게 받아서 읽어보시고요. 자료에 나와 있는 대로만 하시면 돼요. 그러면 무조건 수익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. 제가 두 가지 호재 있다라고 말씀드렸죠? 기사 전문과 함께 몇 월 며칠 몇 시에 기사 나갈지 송출 날짜 명시되어 있는 자료입니다. 어떤 기사 언제 나갈지 싹 다 적혀 있어요. 그거보다 강한 무기가 있을까요? 첫 번째 호재 나가는 날짜 적혀 있습니다. 그 날짜 확인하시고 첫 번째 호재 나가기 전까지만 최대한 싸게 더 많이 살려고 노력하시면 돼요. 호재 나갈 거고요. 찔끔 상승할 거예요. 거기에 10% 20% 수익 봤다고 좋아하면서 내려놓지 마시고 두 번째 호재 나올 때까지만 기다리세요. 얘가 야금야금 계속 올라가다가 밑도 끝도 없는 엄청난 수익 만들어낼 거예요. 두 번째 호재 보시고 나서 싹 다 팔고 나오시면 돼요. 그럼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무조건 가져가시게 될 겁니다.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요. 저도 고생 많이 해보고 힘들어봤기 때문에 도와드리고 싶어서 영상 찍고 있습니다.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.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세요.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셔도 채널이 성장해서 제가 더 많은 사람들 빠르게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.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.
자료 같은 경우에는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먼저 연락 주시는 분들한테 빠르게 먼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내가 좀 성격이 급하고 기다리는 거 못한다 하시는 분들 영상 보시면서 문자 두 글자만 가볍게 남겨주셔서 자료부터 빠르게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010-3040-2452 아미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보내드릴게요. 기사 보시면은 지금 무리한 신사업 정리하면서 경영 효율화 촉각한다고 발표를 한 후에 SC 제형부터 시작해서 연구 가속하고 특허를 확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. 자, 바이오 의약품 정제에 필수되는 차세대 레진을 출시하면서 확실한 뭔가를 보여주고 있는데, 자, 지금 당장은 주가가 내려와 있기 때문에 안 좋게 보시는 분들 많겠지만 올라가고 나서 그 후에 엄청나게 클 것으로 예상되니까 미리 준비하셨으면 좋겠어요. 자료 보내드립니다. 010-3040-2452 아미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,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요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, 여러분 영상 끝까지 봐주신 감사의 의미로 제가 선물 하나 근사한 걸로 준비를 했습니다. 급등주 싫어하시는 분들 아마 단 한 분도 없을 거예요. 오늘 산 종목이 내일 요렇게 상한가를 간다라고 하면은 얼마나 꿈 같을까요? 지금 삼성전자가 역대 최고치를 돌파를 했습니다. 무려 5년 만에 최고가를 경신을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불장에도 내려가는 애는 있고 하락장에도 올라가는 애는 있다라는 얘기입니다. 수요와 공급에는 장사가 없어요. 경제 지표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그 수요와 공급을 이용해서 올릴 예정인 종목입니다. 거두절미하고 자료 필요하신 분들 010-3040-2452 저한테 급등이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요. 종목명, 목표가, 매수 추천가 이렇게 세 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면은 기사가 이런 식으로 나와 있어요. 요거를 누군가는 기사를 내기 전에 다 알고 있다라는 얘기죠. 먼저 알고 있는 게 당연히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. 그렇다고 해서 그냥 막 들어갈 수 있나? 급등주는 막 들어가기에는 조금 부담이 많아요. 갑자기 내려가기 때문인데, 자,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PER 7입니다. PER이 7이고 PBR이 0.73이에요. 0.73. 배당을 그리고 많지는 않지만 1.15%를 주고 있습니다. 배당 주고 자본보다 시총이 더 높고 그리고 흑자 회사예요. 무려 3년 동안 흑자를 유지를 해온 멀쩡한 반도체 회사입니다. 삼성전자가 올라간 시점에서 얘는 지금 아직 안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테마 낚아가지고 올려버리면 당연한 상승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. 자료 필요하신 분들 010-3040-2452 급등 문자 두 글자 남겨주세요. 종목명, 목표가, 매수 추천가 세 줄 딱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좋은 걸 찾아도 내가 확실한 정보라는 게 없으면 많은 돈을 들어갈 수 없어요. 끼익해야 500만원, 1000만원 들어갔는데 얘가 미친 듯이 올라가서 100% 수익을 봐봐요. 500만원, 1000만원 버는 겁니다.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재무상태 아주 훌륭하고 반도체 테마예요. 반도체 후공정 테마고 그렇기 때문에 물리더라도 크게 문제될 게 없는 종목입니다. 하지만 급등 종목은 당연하게 수요와 공급이라 그랬죠. 물량으로 그냥 확 밀어서 올려버리는 그때가 가장 최고점이기 때문에 2주 안에 쇼부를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010-3040-2452 급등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종목명, 목표가, 매수 추천가 이렇게 세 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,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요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